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 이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서울고등법원 형사 육 다시 이 부는 이십육 일 이 대표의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한 항소심 선고기일을 열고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대표는 지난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일 처장을 몰랐다고 허위 사실을 말한 혐의를 받았습니다. 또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개발 사업을 두고 국토교통부가 협박해 백현동 부지 용도를 변경했다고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도 있습니다. 앞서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 일 심은 이 대표에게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일 심에서는 이 대표의 발언 네 개 중 김문기 처장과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발언에 대해서만 유죄로 판단했습니다. 백현동 발언에 대해서도 이 대표가 자발적으로 용도 지역을 변경한 것이라며 유죄로 봤습니다. 그러나 이 심 재판부는 검찰은 이 대표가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기소했지만 법원이 조사한 증거에 의하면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해석되지 않는다고 원심 판결을 뒤집었습니다. 또 백현동 사업 관련 국토부로부터 협박을 받았다는 취지의 이 대표 발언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의견 표명에 해당하므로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사회부 이종현 기자였습니다.